많은 유학생들이 호주를 선택해서 많이 들어갔고 호주의 젊은이들이 취업난이 굉장히 심해진 거예요. 그 사람들이 자기 자리를 뺏으니까. 그래서 데모도 엄청 많이 했고요. 외국인들에 대해서 가해를 하는 그런 사례들도 정말 많았고요. 저는 이제 영어권 국가들은 다 돌아다니고 일을 해봤으니까. 그런데 제일 심한 나라가 호주였어요. 호주 같은 경우는 백호주의가 너무 강하고 원래 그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는 엄청나게 많은 유학생들이 호주를 들어갔어요. 왜 그랬냐면 호주에서 고등교육을 하고 나면 합법적으로 영주권을 주는 제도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유학생들이 호주를 선택해서 많이 들어갔고 호주의 젊은이들이 취업난이 굉장히 심해진 거예요. 호주인들 자체가. 왜냐하면 외국 학생들이 와서 고등교육을 받고 그 사람들이 자기 자리를 뺏으니까. 그래서 데모도 엄청 많이 했고요. 그리고 그게 국가적인 이슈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비자법을 완전히 변경을 해버렸습니다. 호주 자체에서. 이제 그게 다 뭐 외국인들에 대한 문제는 아닌데 호주인들 본인들이 생각하기에는 외국인들이 많이 몰려와서 자기네 자리를 뺏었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호주인들이 외국인들에 대해서 가해를 하는 그런 사례들도 정말 많았고요. 그런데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 미국은 주별로 이제 좀 다른 부분들이 좀 있는데요. 미국 같은 경우도 호주만큼 그렇게 심하진 않았고, 그 다음에 캐나다나 영국 같은 경우는 거의 그런 것들이 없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포커스를 두는 곳은 캐나다, 영국, 그 다음에 미국 이렇게 세 나라를 가장 선호를 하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본인이 가서 외국인으로서 살아가는데 큰 문제가 없는 그런 쪽을 선택하기도 했고요. 실제로 학생들이 공부를 끝내고 나서도 본인들이 그 후에 진출할 수 있는 곳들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 세 국가를 저는 선택했습니다. 저희 딸 같은 경우는 에딘버러에 있으면서 거기는 뭐 너무 환경이 좋고 한국보다 오히려 치안이 더 잘 돼 있다는 이야기를 할 정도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은 안 했고, 대신에 이제 딸이다 보니까 우리랑 같이 안 살아서 외부에 나가 있으면 항상 걱정되잖아요. 그런데 어, 보통 보면 학교 집, 학교 집을 거의 했고 자기 친구들이랑 펍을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펍 가는 경우도 이제 늦게까지 다녀도 전혀 문제 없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문자 주고 이렇게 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은 안 되더라고요. 부모님들은 인종차별이 굉장히 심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치안이 한국보다 훨씬 더 안 좋아서 아이들이 어렵고 힘들어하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들 되게 많이 하시는데, 예전에 제가 이제 이십오 년 동안 이 업무를 진행을 해왔으니까 초반에는 그런 걱정들을 되게 많이 했고요. 처음에 제가 갈 때도 저는 굉장히 두려움이 많이 있었어요. 혹시 그러면 어떨까라는 두려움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어, 근데 막상 가보니까 또 그렇지 않더라고요. 어, 그런데 부모님들도 사실 처음에 그 초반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들 걱정을 하셨는데, 어, 요즘에는 부모님들이 워낙에 해외여행도 많이 다니시고, 그 다음에 매스컴에서도 많이 나오고 하다 보니까, 어, 그렇게 크게 걱정하는 분들은 이제는 좀 많이 줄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를 해외에 조기 유학을 보낸다, 아니면 유학을 보낸다 했을 때 부모님들께서 어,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되는 부분은 아이가 이제 스스로 할 수 있는 습관이 되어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본인이 이제 본인 스스로 할 수 있는 역량을 충분히 갖춰놨으면 어떤 상황에서든지 예를 들어 식사를 하거나 아니면 뭐 스케줄을 본인이 알아서 진행하거나 이런 것들이 문제가 없는데, 근데 본인이 스스로 할 수 있는 부분을 안 만들어 놓고 보냈을 때, 그랬을 때는 아이가 뭐 식사를 제대로 안 하거나 아니면 건강을 제대로 못 챙기고 이런 부분 때문에 본인이 여러 가지 생활 패턴이 깨져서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매일 하루에 두 번씩 통화를 했어요. 요즘에는 뭐 워낙에 시스템이 잘 돼 있잖아요. 그래서 페이스톡으로 아침, 그 다음에 저녁 요 시간에 이제 아이랑 맞는 시간으로 해서 통화를 하는데, 어렸을 때부터 배운 게 밥심으로 사는 거다. 저희 아이한테 전화 통화하면 제일 먼저 물어본 게 너 밥 먹었어? 제대로 먹었어? 뭘 먹었어? 라는 부분을 항상 제가 물어봤고요. 그리고 이제 그 영국 같은 경우는 기숙사에서 밀 플랜이 포함되어 있는 기숙사가 있고 포함 안 돼 있는 기숙사가 있어요. 근데 일 학년 때는 포함이 안 돼 있는 기숙사로 배정을 받다 보니까 이제 본인이 직접 해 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게 가장 큰 걱정거리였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걱정거리가 뭐였냐면 혹시 아플까봐. 뭐 다른 거 다 떠나서 아프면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물어볼 때 두 번째로 물어보는 건 뭐 아픈 데는 없어? 컨디션 어때? 다른 거 문제 없어? 라는 거를 이제 계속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아이가 어, 괜찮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저희는 어, 비타민도 보내고 오늘 비타민 먹었니? <laughs> 이런 거를 주로 많이 물어봤습니다.